울산 깔끔하게 이겼더라.
근데 진짜 오랜만에 진짜 깔끔한 승리인 것 같아. 3월 초 한 달 만에 거의 한 달 만에.
3월 초에 이기고 리그는 진짜 오랜만에 이겼다. 아, 이동명이 잘하더라. 벌써 5골 어시도 2개나 했던데.
아, 국대 가야 되는데 우리 지상 최악의 축구 선수. <laughs>
그러니까. 아, 근데 그때는 모르겠고 일단 군대는 가봐.
와, 한 끗 차인데 어감이 좀 <laughs> 서운하긴 하네.
군대는 얼마 전에 딸도 나왔다던데. 역시 아버지의 힘이.
그 와이프가 그거 했더만 애벌레 골 넣을래 해가지고 역시 골 넣는 걸 선택했더라.
어?
확실히 분유 버프가 있긴 한가 보다. 근데 수원FC도 기회는 있었는데 우리 승우 <laughs> 그거 좀 아쉽더라.
아가스모 현우 형한테 안겨가지고 찡찡대던데.
마틴 아담을 한 장 줬어야 되는 것 같은데 뒤에서 밟아가지고.
그 몸으로 밟으면 나는 못 버틸 것 같아.
주심 누구냐?
주심 최상엽.
아, 또 그구나. 또 투비장이야?
제주가 그 인천 원정 와서 이겼더라.
그 무고사 골치에 골대 두 번 진짜 개역가당했어.
아, 근데 골치가 좀 쉽지 않더라. 근데
그 밖에서 뭐 하냐? 별로 안 보고.
그 정도 터치는 사실 반칙까지는 아니지 않나?
이거 감귤 들어갔어 내가 봤을 때. <laughs> 큰 걸로 갔어, 큰 걸로.
감귤 아니다 한라봉이다.
<laughs>
확신 없으면은 뭐 온필드라도 봤어야 되는데 온필드도 안 봤더만.
그것도 그렇고 핸드볼도 있어가지고.
그 뒷팔 맞은 그거. 아, 그거는 근데 어떻게 보상 판정이라도 좀 어떻게 안 됐나?
진짜 인천은 심판 탓 할만해.
아, 근데 제주가 근데 전북도 이기고 완전 분위기 탄 것 같아.
역시 펌스는 이 짬이 있지.
저번 라운드에 김진수 선수 퇴장당하신 것도 홈스님 멘탈 공격을 실시했더라고 보니까 긁으라고 했다던데.
전술가야.
아, 약점 파악 제대로 한 거지.
그렇지, 그렇지.
아, 근데 진짜 광주 망했어. 일단 광주 망함.
광주 광망주암.
좋아. 아, 근데 망한 팀 놀리는 거 아니야. 이제 4연패야. 좀 빡세.
4연패는 쉽지 않다.
그나저나 신이 형 완전히 물 만난 물고기던데요.
선거 시즌 되자마자.
니가 하셔야지.
<laughs>
아, 사전투표 날 정치인 이건 못 막죠.
아, 근데 광주는 수비가 지난 시즌하고 너무 달라가지고
불안하긴 하더라. 이모 대리님 중국 가가지고 좀.
다음 경기 김경민 못 나와, 포포비치 못 나와, 저 안영규 퇴장당해.
아, 맞아. 진짜.
진짜 광주 망함.
아, 근데 안영규 레드는 좀 안타깝긴 하더라. 사실 레드도 어쩔 수 없었어.
억울, 양쪽 다 억울해가지고.
마틴 아담 씨는 옐로 카드 받고 안영규는 레드. 억울하다 이정현.
그래서 그 정정용 연봉 얼만데?
<laughs> 아, 근데 정영진 승부부터 지리던데 그냥.
<laughs> 구두 신고 그 정도면 그냥 피치 뛰어도 될 것 같은데 축구화 신고.
제입대 하셔야 돼. 내가 봤을 때.
그 상무니까.
인천 여기서 이동경이랑 이동준이랑 빼면 진짜 우승하는 거 아니냐?
강해질 일밖에 없긴 해.
호상우가 딱 돼. 전북은 또 못 이겼더라.
그 약팀이 진 게 뭐가 문제냐?
지난 2년 동안 6라운드 꼴등은 다 강등당했던데.
아 근데 일단 대가리가 바뀌잖아. 강원이 근데 생각보다 좋아가지고
윤활 이제 텐백 안 하더라. 성향이 많이 바뀌었더라고. 그게 진짜 쉽지 않은데.
전술도 그렇고 개개인도 그렇고 그냥 전체적으로 많이 올라왔어.
이상훈이 진짜 잘하더라.
우리 동년배 여자애들 다 이성훈 좋아해. <laughs>
아, 그치. 두 경기 연속 멀티골, 리그 6경기 7골. 이상훈 안 좋아하면 그게 이상한 거야.
강투지 중거리 봤어.
아, 야, 중거리 진짜 뚜벅뚜벅 가가지고 그냥 때려 박던데 그냥.
또 골이 아 김태환 PK 살면서 처음 봤다.
아, 근데 그거 판정이 좀 가혹하더라.
뭐 윤석이는 본인이 맞았다고 했으니까
이겼으니까 그렇게 말한 거 아닐까? <laughs> 졌으면 아, 그렇게 말 안 했을 것 같기도 하고.
이기면 된 거야. 아 대구 경기장 그 기성용 잔디 좋다고 칭찬 들어갔더라.
아, <laughs> 우리 잔디 소믈리에.
<laughs> 잔디는 좋은데 <laughs> 내가 대구 팬이었으면
아, 근데 우리 원건쌤은 대구를 사랑하셔가지고 쉬운 길로는 안 가셔. 세징야 부상당해서 교체된 박세진 피까지 받더라.
윌리안은 그러니까 보고 좀 유독 이번 라운드가 판정 이슈가
뒤에서 오는 걸 보고 그냥 피 많이 나더라고. 아니, 퇴장 아닌 게 신기해 이거는. 그러니까 좀 많이 아쉽긴 해. 야, 근데 포항은 90분 넘어가면 팀이 바뀌냐?
대하 드라마 또 주연 배우 또 늦게 교체로 호재희.
바로 정재희 맨날 득점골 넣는 것 같아. 이호재도 등딱 야무지더라.
대전 지난 라운드에 울산 잡았는데 분위기 탈만했었는데 또 이렇게 돼버리네.
그러니까 민버지 골 넣고 지키는 축구 불만 많던데 팬들이 분명히 수비 축구 싫어하신다고 했었던 것 같은데 결과가 나와야 좀 믿어주지. 결국에는 먹히고 지니까
아유 근데 좋아하는 것만 하고 살 수는 없어. 어쩔 수 없어.
나 죽을 것 같은데 지금.
<laughs>